안녕하십니까. 목요일의 남자 이종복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목요일의 남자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여지없이 구월, 오늘 이십칠일인가요? 목요일입니다. 실전매매 최고수의 길, 배워야산다 여섯 시. 그죠? 그날 하는 날은 에, 여러분 직장생활 하시는 분이라든가 아, 이런 분들, 그죠? 볼 거 없이 아, 오늘은 지수가 올랐구나. 그죠? 그건 한 달 가까이가 이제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요. 자, 추석 연휴도 끝났고요. 에, 지금 이제 제가 우리 에, 여러분들께 어떤 그 패턴적인 측면을 이제 많이 강조를 드리는데요. 에, 일, 어, 그죠? 주추세부터 초급서부터 지금까지 왔습니다. 예, 고급이죠. 에, 고급인데 이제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어떤 패턴들, 왜 장대양봉이 나오고 장대양봉 급소 패턴에 양음양, 이제 역망치, T자서부터 해서 몇 가지 이제 패턴을 우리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 필살기하고 이평선 필살기를 쓰면, 그죠? 이제 고급 기법의 초급 수준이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우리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이제 패턴적인 측면하고, 그 다음에 거래량 필살기하고, 제가 오늘은 상당히 웃음이 많이 나오죠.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에, 이평선 필살기까지 에, 다 끝나면 이제 저는 이제, 그쵸? 에, 이제 회사하고 이제 상의를 해야 되겠지만은, 에, 그쪽이 끝나기 전까지는 아, 여러분들께 제가 완벽하게 에, 실전매매 최고수의 길로 어, 우리 일반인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형주는, 그죠? 대형주는 장대양봉 급소 패턴을 하실 때, 그죠? 너무 크게 올라간 주식들은 그날 쫓아가기보다는 그날 조금 사든지 아니면 다음날 눌림목을 줄 때 사시는 쪽으로 다 말씀을 드렸죠. 그죠? 최소한 이런 어떤 원칙들. 시청자 여러분, 그죠? 그 다음, 이제는 종합주가지수가 천구백오십 대에서 머물러만 주면 이제 밑바닥에서 이중바닥형의 패턴이 만들어지는 종목들이라든가 하락 트렌드를 넘어간 주식들은 한두 번 더 움직입니다. 한두 번 더 움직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종합주가지수는 현 추세대로 지속적으로 어, 트렌드 상승을 할 가능성이 크다 쪽으로 이제 포커스를 드리는 거죠. 다만 첫음봉에서는 사지 마라. 그죠? 제가 물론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이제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야기하는 기법 중에서 중요한 게 많아요. 개인적으로다가 이제 따로 이제 오프 미팅이라든가 이런 시황 설명회 같은 건 저는 안 하죠. 어, 이제 기법 강연회라든가 이제 일반인 투자자들과의 만남 뭐 이 정도로 해갖고 이제 만나고 그러는데, 첫 번째 음봉은 사는 음봉이 아닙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첫 번째 음봉은 사는 음봉이 아니에요. 두 번째 음봉부터 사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그러나 두 번째 음봉이 나올 때도 시장이 장대 음봉으로 빠질 때는 두 번째 음봉도 선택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장대 음봉으로 빠지지 않는 상태에서 두 번째 음봉이 나오면 무조건 사면 먹어요. 대형주는. 그죠? 이거 어떤 하나의 매매 기법적인 측면인데, 근데 뭐 대형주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렇게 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그죠? 하여튼 뭐 우리가 지금 어, 배우고 있는 핵심 요소를 알아라. 매매의 원칙. 그쵸 여러분? 잘 보세요. 요새는 뭐 소리도 안 지르고 부드럽지 않습니까? 이제 대세가 바뀌었죠. 부드러워져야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자, 초급, 그 다음에 중급, 지금 고급도 초급, 중급, 고급으로 나눕니다. 여기가 이제 매매의 원칙서부터 지지와 저항, 마디 분석, 비율 분석이 들어갔고요. 중급이 주추세부터 급락후 천냥포까지 일곱, 여덟 가지의 패턴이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이 고급 기법의 초급도 결국은 보시면은 캔들, 거래량, 이평선의 필살기를 쓰는 거죠. 거래량 필살기 플러스 이평선 필살기가 하나의, 그죠? 기술적으로 캔들 거래량 이평선을 하나의 패턴으로 조합해서 패턴 매매로다가 승부하는 뭐 실전 매매 최고 어쩌고저쩌고 이게 제가 항상 쓰는 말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죠? 근데 이 캔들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죠? 캔들은 보시면 장대 양봉도 있고요, 도, 도찌도 있고요, 역망치도 있고요, T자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죠. 그죠? 이렇기 때문에 캔들 쪽에서는 구분이 돼야 돼요. 그래서 장대 양봉 급소 패턴, 그 다음에 양음양, 그죠? 장대 양봉의 음선 두 개, 양봉의 음선 세 개 패턴. 이거 다 패턴입니다. 그죠? 시청자 여러분, 그 다음에 역망치, 그 다음에 T. 그쵸, 여러분? 이 각각의 패턴들이, 잘 들으세요, 여러분. 이 각각의 캔들 패턴들이 거래량과 이평선하고 조합을 해서 주추세로 들어가는 겁니다. 똑 떨어지죠. 하나하나 다 나가지 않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그죠? 이제 한 두어 달 정도만 더 하면은 사실 뭐 더 이상 할 것도 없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더 이상 할 것도 없죠. 왜냐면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것들은 어떤 이 주추세를 배우는 과정에서 주추세에서 이 패턴들을 어떻게 적용시킬 거냐예요. 시청자 여러분, 갭이 왜 나오냐? 재료가 있기 때문에 나오는 거다. 그죠? 그럼 갭상승을 할 때는 이왕이면 가장 강력한 저항선을 돌파를 하는 갭이 나와야지, 가장 강력한 저항선에 부딪히는 갭이 나오면 쌍봉으로 다 죽어내려가면서 갭을 메꿔야 되는 거고, 가장 강력한 저항선을 갭으로 돌파를 해버리면은 그 가장 강력한 저항선이 지지의 역할을 하면서 그 갭이 지지의 역할을 하면서 갭을 메꾸지 않고 한 번 더 뛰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갭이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왜 양음양이 나오느냐? 눌림목이겠죠. 그죠? 장대양봉 다음에 음선의 조정을 받을 때 장대 음봉으로 눌리느냐, 조그마한 도치형으로 눌리느냐, 아니면 웨이브형으로 눌리느냐에 따라서 다음날 탄력이 틀려지죠. 캔들의 패턴을 보면 향후에 그 주식이 어떤 식으로 움직일 것인지에 대한 어떤 우리가 그걸 알 수가 있어요. 다만 우리가 뭘 여기서 집중적으로 배우셔야 되냐면은 조정을 받을 때 거래량. 시청자 여러분, 이게 키포인트예요. 시청자 여러분, 조정을 받을 때 거래량이 키포인트입니다. 이것이 조정을 받을 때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 좋겠습니까? 나쁘겠습니까? 당연히 나쁘죠. 그러니까 신고가권으로 떨어져 나가면서 양음양이라든가 일양이후로 다 바뀔 때는 거래가 터져도 돼요. 다만 웨이브가 있어야 되죠. 윗꼬리 아랫꼬리가 길게 나와 있어야 돼요. 그거는 무슨 뜻이냐면 위에서 쫓아간 사람들이 밑에서 던졌다는 거고 밑에까지 죽어내려가니까 대기 매수세가 강하다는 뜻이거든요. 윗꼬리 아랫꼬리가 있다는 얘기건 있다는 얘기는 그렇죠? 그런 애들은 다음날 양음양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그러나 윗꼬리 아랫꼬리, 아랫꼬리가 없는 상태에서 장대양봉을 친 다음에 위에서 밑으로 찍어 누르면 위쪽으로 올라가면 물량을 받겠다는 거고 지금 현재 상태에서도 더욱더 매도를 하려고 하는 애들이 많다라는 뜻을 강조하는 거죠. 그 캔들 자체가. 그러니까 하루 정도 더 빠지면서 일양 이육으로 바뀌는 거죠. 시청자 여러분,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패턴, 캔들의 패턴 하나만 봐도 향후의 추세를 우리가 예상할 수가 있는 겁니다. 주추세를 배울 때, 자, 시청자 여러분 보세요. 분필을 조금 더 분질러 드려야 되는데, 그래야지 분, 요새도 분필 만드는 회사 있잖아요. 그죠? 매출도 늘고 그럴 텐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몽땅이를 이거 다 버리면 안 되죠. 또 짧게 짧게 또 써, 써야죠. 그죠, 여러분? 써야 되는데, 자, 자, 여러분, 우리가 주추세를 배울 때 하락 트렌드, 시청자 여러분 있죠? 그 다음에 상승 트렌드로 가는데, 하락 트렌드로 나오다가 이 하락 트렌드를 벗어나는 이 반등이, 반등이 강하면 강할수록 눌림목도 작고 N자형으로 뻗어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이거 가지고 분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간 놈이 이것이 N자형이다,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서 반등하는 것만 보면 눌림목 조정폭이 어느 정도 나올 것이다라는 것이 예측이 되는 거고, 거기서 눌림목을 주다가 천양봉이 나오면 거기서 사버리는 거죠. 거기서 사버리면 이게 이렇게 간다라는 쪽을 보고 여기서 사는 거죠. 시청자 여러분, 그렇죠? 우리가 강의해드릴 때 그런 말씀 드렸죠. N자형을 사서 먹는 게 아닙니다. 시청자 여러분, N자형을 분석할 때는 뭘 분석한다고 그랬어요?
올라갈 수 있는 폭을 우리가 잡아주는 거라고 그랬지, 이거는 매매하는 게 아니라 그랬죠. 실질적으로 매매해서 먹는 것은 돌파형의 흐름으로 다 갈 때 붙어서 돌파형의 패턴에서 쫓아 들어가갖고 N자형의 목표치에 팔아먹는, 이것은 팔아먹는 목표치고, 하락 N자형은 얼마까지 하락할 것인가에 대한 리스크 어, 헤지 지점, 즉 내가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 하락 N자로 빠질 때는 얼마까지 빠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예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전저점이 깨져 내려가면 위험관리를 할 수 있는 기법이라고 그랬죠. 그죠? 딱 다 나오잖아요. N자형이 매매 기법이 아니에요. N자형 매매라는 것은 목표치를 계산하는 겁니다. 상승 N자형은 수익의 목표치, 하락 N자형은 하락의 목표치, 손실의 목표치. 시청자 여러분, 그죠? 실질적인 엔터는 돌파형에서 먹는 겁니다. 그 돌파형으로 갈 때 어떻게 가야 돼요? 이십일선이 최소한 우상향 삼십 도 각도에 거래발이 우측에 서 있는 종목들이 탄력이 강한 겁니다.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고급 기법의 초급 수준은 지금 우리 여러분들이 먼저 번에 배우셨던 주, 중급의 주추세에서부터 해갖고 급락구 천냥봉까지의 어떤 만들어지는 추세에서 캔들 거래량 이평선에 의한 세 개를 가지고 얘네들이 주추세로 더 갈 거냐, 아니면 주추세를 못 가고 쌍봉으로 죽을 거냐, 하락 N자로 이탈할 거냐, 상승 N자로 넘어갈 거냐에 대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기준이 되는 겁니다. 그게 뭐예요? 장대양봉, 양음양, 일양이읍, 장대양봉, 상음봉, 역망치. 거기에 거래량, 그 다음에 이평선, 필살기가 써지면서 시청자 여러분, 그렇죠? 그러면서 이런 과정에서 개별주들은 급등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그 패턴이 처음에 만들어지는 초기 시세에서 따라붙으면 어느 정도 목표치가 나오는 거고, 그 목표치를 잡을 때도 지지와 저항으로, 시청자 여러분 잘 들으세요. 지지와 저항으로 이탈 전 직전 저점, 이탈된 직전 저점, 그죠? 돌파 전 직전 고점, 돌파된 직전 고점에 의한 지지와 저항 나오죠. 시청자 여러분, 그렇죠? 자, 현재 주가가 여기 있고 여기가 저점이면 여기가 이탈 전 직전 저점, 가장 강력한 지지선. 이게 깨져버리면은 나중에 이쪽으로 가면 이탈된 직전 저점, 가장 강력한 저항선. 그 다음에 여기 고점이 있을 때 여기서 이쪽으로 올라갈 때 여기는 돌파 전 직전 고점, 넘어가면 돌파된 직전 고점. 여기가 지지, 여기가 지지. 그죠? 못 넘어갔을 때는 여기가 저항, 여기가 저항. 깨졌을 때는 여기가 저항. 이렇게 지지와 저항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시청자 그렇죠? 이렇게 지지와 저항이 만들어진 상태에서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예요? N자형의 목표치가 나오는 겁니다. 개별주 매도 포인트 잡는 방법이죠. 백 퍼센트예요, 이거. 거의 백발백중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백발백중입니다. 그리고 넘어갈 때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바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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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락 추세선. 그죠? 이걸 넘어갈 때 양봉으로 말아주면서 거래가 실리는 거. 기본입니다. 기본.
시청자 여러분, 오늘 반도체라든가 전기전자, 엘시디 관련주들이 다, 다 이걸 장대양봉으로 넘어갔습니다. 바닥을 쳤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나 가바닥인지 진바닥인지 확인이 안 되죠. 외바닥은 가바닥, 쌍바닥은 진바닥. 기본이죠. 기본이죠, 여러분. 그죠? 삼성전자, 삼성전자, 하이닉스와 같은 패턴들은 외바닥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엘시디 디스플레이 관련주들은 쌍바닥, 진바닥이 많죠. 물론 삼성 에스디아이도 외바닥입니다. 가다가 밀릴 겁니다. 그러나 은행주들은 진바닥이죠. 은행주들은 다중바닥이죠. 알게 모르게 신한은행서부터 은행주 얼마나 많이 올라갔는지 아시죠, 여러분? 그죠? 그 신한은행이 올라가기 전을 보세요. 쌍바닥이 돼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렇죠? 그러니까 신문지상에서 반도체 관련주 십일월 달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그런 레포트가 나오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렇죠? 뻔하거든요. 어느 정도 올라갔다가 이제 쌍바닥을 확인하러 가야 되니까 미리 그런 레포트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운주 모 증권사에서 너무나 고평가돼 있다고 엊그저께 뉴스 나오면서 죽여놨더니 결국은 거기보다 삼천 원 더 올라가잖아요. 그쵸, 여러분? 고점에서 쭉 빠졌을 때 악재, 바닥권의 악재는 단기 매수입니다. 그 다음 오늘 제가 뭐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은 제가 지난번에 조선주 목표가 상향했다고 하면서 한마디 했죠. 오늘 또 있죠, 여러분. 석유화학주의 저 N자형 끝자락으로다가 꼭대기까지 올라간 주식, 예? 매수 추천 보고서 내갖고 지금 그 보고서 나오자마자 팔 퍼센트 빠진 주식 있죠, 여러분. 그런 데서 왜 보고서가 나옵니까? 나오려면 좀 조정을 받았을 때 나와야 되죠. 문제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그런 식으로 고점으로 치고 가 있을 때 호재는 단기 매도. 시청자 여러분, 그렇죠? 밑으로 죽었을 때 악재는 단기 매수. 다만 단기 매수, 단기 매도라는 것이죠. 어느 정도 시장, 시간이 지나면 또 올라는 갈 겁니다. 그러나 단기, 왜냐면 우리 일반인 투자자분들은 단기적으로 매수 레포트 나오면 그냥 눈 감고 사는 버릇이 있잖아요. 그거는 잘못돼요. 자, 여러분, 그런 거죠. 그래서 그런 거 이제 또 한 말씀 드린 거고요. 역망치형 급소 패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역망치형 급소 패턴은 왜 역망치형이 발생하는가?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거죠. 시청자 여러분, 그렇죠? 왜? Why? 그죠? 더블유에이치와이, Why? 그죠? 물음표. 그죠? 그러면 because가 나와야죠. 비씨에이 중간 생략. 그죠? 왜 역망치가 나오죠? 강한 매도세가 존재하기 때문에 역망치가 나옵니다. 근데 이 역망치가 전고점이 있는 상태에서 나오는 역망치와 전고점이 없이 신고가권에서 나오는 역망치가 의미가 같겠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틀리겠죠. 왜? Why가 중요한 겁니다. 역망치가 왜 발생하느냐? 매물 소화다. 그러면 매물 소화하는 게 역망치인데 전고점이 없어요. 신고가권에서 역망치가 나온다는 것은 매물 소화가 아니고 물량을 넘겨주는 거죠. Why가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그죠? 바로 매물 소화. 그 다음
수익을 내려면 배워야 산다. 초보가 고수되는 지름길 여기에 있습니다. 배워야 산다.